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우와.
아, 여기 진짜 좋, 야.
우와, 저 새 날아가는 거 봐요. 새 날아가는 거 봐.
그러니까, 오, 야.
백로, 백로, 백로.
야, 이 파크 골프장 이런 데가 있어요? 와.
아우, 이런 곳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늘 여기는 상당히 좋은데.
저희가 저번에 갔던 곳이 조금 아담한 정원 같은 곳이었다면 이렇게 공원보다 훨씬 큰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네. 아니, 이걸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엄청 많아요, 진짜로.
진짜로. 오늘 그 우리 프로그램 컨셉이 짝짓기 컨셉으로 이렇게 우리가 그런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laughs> 짝짓기 오랜만에 들어봅니다.
예, 그러니까 짝짓기. 예.
네네네. 그런 프로그램 중에 생각나시는 거 있으세요?
짝짓기 프로 중에 생각나는 거?
네.
전 뭐는 이건 할 얘기 <laughs> KBS 6시에서 하는 거 있는데 동물의
아,
아니야. 동물은 살아있다 이런 거.
네.
예, 예. 그래서 오늘 참 우리 출연자들 왜 안 나오지? 예, 그래서 예, 예.
그러면 우리가 우리 출연자분들을 우리 연애 프로그램처럼 고인물 짝 있었고요.
네. 그렇지. 짝.
나는 솔로.
그렇지.
네네. 우리가 그런 분위기를 좀 내게 우리 게스트분들을 좀 이렇게 모셔보죠.
한 번씩 소개해 볼까요?
네네. 지금 보니까 족자의 한량이라고.
예. 아, 그리고 한량? 누구죠? 누구? 궁금한데?
어디서 많이 뵈던 분이다.
그러니까.
우리 한량님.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네네.
아유.
이런 게스트 나왔으면 좋겠다. 그런 분 계시나요?
예, 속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세요?
있어요?
저는 예쁜 사람.
예쁜 사람.
예, 예쁜 사람 좋아합니다.
큰 거? 왜 큰 거죠? 화장실 좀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하고. 큰 거 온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타이틀곡 제목 까먹었어요? 큰 거 온다!
그렇지. 노래가 그거예요?
그렇죠. 좀 옛날 타이틀곡이어가지고.
아니, 괜찮아. 조금만 들려줘봐요.
훅 부분이 그거밖에 없어요. 이제 다 같이 대박이 오라는 의미로 큰 거 온다!
네. 네네.
이거예요.
아, 어떻게? 시작. 큰 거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온다. 아, 이거요?
노래가, 노래인데 노래가 없네요.
예. 노래인데 노래가.
이번에 모실 분은 배우계에 차은우가 있다면 개그계에 누가 있냐?
바로 이분.
개그계에 꽃미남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있어? 진짜?
예!
있어?
개그계에 꽃미남이 있어?
기대돼. 지금 여기 설레요. 설레요.
아, 또 누가 또 나를 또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지. 건너고 있는데.
근데 잘생기셨다. 눈이 안 좋아서 잘 안 보여. 누구지?
우와, 야, 광나는 거 봐. 이야.
우리 꽃미남님.
야.
높네 이거. 아, 누가, 아, 이거 족자를 의자 없나? 아, 예. 자, 꽃미남, 꽃미남. 예. 상체만 주로 찍어주세요. 하체 풀 샷 하지 마. 풀 샷 하지 마. 풀 샷 잡으려고 뒤로 가죠. 자.
야, 야.
안녕하세요. 예, 야.
꽃미남!
예.
꽃미남!
정말.
꽃미남!
예, 뭐 지금 가을 꽃이에요.
야.
곧 집니다.
예.
이렇게 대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꽃미남님. 얼굴에 광이 나니까.
예, 예.
예.
예, 예.
아, 아니 이제 개그계의 그 대보를 잇는 3대 천왕이 있어요.
강남 메이크업. 예, 예. 아, 누구 있습니까?
이번에 보세요. 저 박수홍.
네, 예.
네, 박수홍.
아, 인정.
신동엽.
어.
김경민. 딱 셋인데 늘 계보를 바로 이어받는.
그 계보는 누가 짠 거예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예? 내가 지금 짠 거야, 애드립으로.
아, 짠 거.
네네.
우리 이제 게스트분이 또 한 분 오실 텐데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아, 너무 설레인다.
제가 허경환 씨가 오신다고 하니까
그렇게 괜찮은 분?
네.
챗 GPT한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아, 나랑 어울릴 만한 사람?
네.
네.
바로 이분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아, 또 외국인 분 오나 보다.
닉네임은 바로 이효리.
네. 오!
빰빠밤. 따라라라라라. 어머 세상에. 꽃들 안녕. 나비 안녕. 어머 어머 어머. 나를 또 이렇게 안내해 주는 것 봐. 어머 세상에. 약간 오늘 느낌이 좋은데? 사뿐사뿐 걸어가. 우.
저는 근데 그냥 지금 그냥 현재 활동하고 있는 그 누구도 상관없어요. 그냥 오늘 하루 그냥
마음에 들면 뭐 또 결혼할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오빠 동생?
오빠 동생으로 지나다가 뭐 오빠 아빠 되는 건데.
네. 네, 오빠 아빠.
하여튼 이효리 씨를
누나는 안 돼.
누나는 안 된다.
얘기한 것에 대해서는 저는 진짜로 와, 너무 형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네, 채팅 감사합니다.
아.
AI가.
오빠 장가 간다. 형 장가 간다.
예, 형님 가세요.
형 장가 가 오세요.
네, 그러니까.
예, 자 오세요.
아, 예, 정말.
오셨어요?
아, 이거.
자, 어머, 화려한 댄스로.
자, 이효리.
역시 댄싱 퀸.
어머, 화려한 댄스로 역시 댄싱 퀸의 면모다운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거.
자, 어머, 화려한 댄스로 역시 댄싱 퀸의 면모다운 아름다운 모습으로 지금 입장하고 계십니다.
어디가 아니야, 잠깐 이효리 왔어.
선배 전화하지 마.
아니,
나 번호 지워.
<laughs> 번호를 왜 줘?
와, 이효리 똑같아.
번호를 왜 줘?
야,
나무 뽑으러 가시는 거예요, 지금?
아, 이거 이제.
나무 뽑으러 가시는 거예요?
이효리, 야, 이효리 왔다. 야, 이효리. 야, 이효리. 아.
우와.
야, 오, 섹시해.
와, 치명적이야.
와, 와, 와. 야, 우리 꽃미남 흰자만 보여, 지금.
방금 몸에 뭐 벌 들어간 거 아니야?
와.
밥 먹고 하시죠.
밥 먹고 하시죠.
너무 힘든데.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개그의 이효리, 국내 뚱땡이 중 가장 날렵한 개그우먼 이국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특별히 준비됐습니다. 개콘 대 코믹 대결.
야, 예. 남녀로 알고 왔는데 무슨 소리예요.
우리 새로 오신 우리 이효리님과
매서워요, 매서워요.
네.
꽃미남님은 평소에 골프 좀 치시나요?
저는 골프 친 지는 한 10년 넘었습니다.
오, 오래되셨네.
골프는 10년 됐고,
오, 잘 살았네.
네네. 잘
예, 그냥,
잘 살았어.
살았네.
예, 골프 핸디는 필드에서 한 80 중반 정도 칩니다.
우와, 오, 잘
잘 치시네요.
예, 예.
살았네.
아, 근데, 야, 이거는 진짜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 채가 항상 다 똑같잖아요.
아, 네, 맞아요.
예.
그럼 내 비거리 잘 모르거든.
아, 그쵸. 초보시면 잘 모르죠.
이게 어느 정도 나간지도 모르고, 그래서 오늘 약간 초심으로 돌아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효리님은?
아, 저는 아직 1년이 채 안 돼가지고, 예, 지금 그냥 마냥 즐겁기만 한 스타일 있잖아요.
골프를 친 지.
약간 명랑으로,
아,
명랑.
대신 멘탈은 강해요.
좋아요.
누가 옆에서 뭐라고 하든 별로 신경 안 쓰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제가 자신 있는 건 뛰는 것 빼고는 운동신경이 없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쉽지 않은데.
좋아요, 좋아요.
네.
우리 이효리님도 보면은 지금 1년이 되셨다 하니까
네.
네네.
그래도 우리 어드레스라던가 기본기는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파크 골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어요.
네네네.
그렇지.
그러면은 뭐 본 실력은 나중에 가면서 보기로 하고 오늘 딱 보다시피 커플전입니다.
네.
네네.
그래서 제가 팀을 딱 제가 정해드릴게요.
네네.
오늘은 세 팀이 나올 거예요.
아, 그래요?
우리 MC팀,
네.
네.
아, 이렇게 저랑 저 하나.
MC팀, 기혼팀,
네네.
기혼자 팀.
기혼팀.
네,
자, 우리 트로트팀.
아, 트로트 팀.
트로트팀.
트로트.
자, 우리 이효리 꽃미남팀, 개그팀입니다.
이길 수 있지? 잘할 수 있지?
자, 이렇게 팀이 정해졌고요. 우리 본격적인 파크 골프에 대한 이야기는
네.
네.
홀로 이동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아, 그럴까요?
네.
글로 갈까요?
네.
네, 갑시다.
가시죠.
홀로 갑시다.
가봅시다.
가시죠.
이쪽이래요, 이쪽.
자, 우리 지금 팀을 제가 아까 꾸려드렸으니까 그 팀끼리에서 공 하나로만 칠 겁니다.
네네.
네.
그래서 오늘 이 홀, 1번 홀에서는 우리 공이 3개만 나올 거예요.
네네네.
자, 첫 티샷을 우리 또 박정아 씨께서 안 스윙을 한다 생각해서 한번 크게 습관적으로.
아직입니다.
오, 좋아, 좋아.
크게 습관적으로.
오, 좋아, 좋아. 좋아.
페어웨이, 페어웨이.
좋아, 좋아, 좋아. 와,
진짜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다 갔어요.
저렇게 가잖아.
거의 one on 할 뻔했네.
자, 긴장하지 말고 아까 연습했던 것처럼. 아, 좋아요.
파크골프 신동이에요.
오케이.
좋다.
오케이.
좋다.
자,
야,
Good, good.
좋아, 좋아, 좋아,
많이 가네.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요, 좋아요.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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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오케이.
다행이다. 다행이다.
잘 살렸어요.
다행이다.
저는 공 놓는 게 항상 힘들더라고요.
예, 예.
여기는 쉬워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우리 저기 효리 양이 쳤을 때 이 채가 부러질 수도 있잖아요.
아, 그래도 이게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닌데.
쉽지 않지요? 단단합니다.
공이 깨지죠.
공이 <laughs> 그래요.
약간 왼발에 놓고, 왼발에 놓고.
네.
진짜.
좋아.
좋았어, 좋았어. 잘 가요, 잘 가요.
유일하게 정타 소리가 났어.
아이고.
이거 오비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하얀 말뚝 안 넘어서면 괜찮아요.
알겠어.
왜냐면 하얀색 말뚝이 아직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지역은 얼마나 나가든 간에 in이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살아있어요.
아니 이제 국주가 왜냐면 일부러 예, 세게 칠 수 있는데 일부러 살살 친 거야. 왜냐면 그 연인 앞에서 너무 그런 걸 보여주면 안 되니까.
아, 근데 저 솔직히 좀 승부욕이 좀 올라오긴 하는 것 같아요.
올라오는데 사랑이냐 승부욕에서 사랑이 먼저.
아, 그치. 아, 갈팡질팡인데.
사랑이 먼저. 네, 사랑이 먼저.
와.
오케이.
아쉽게도.
이게
사랑이 먼저.
와.
오케이.
아쉽게도.
이게 러투러죠?
그래.
러프에서 러프로. 러투러.
어휴, 쉽지가 않네. 야, 이거 근데 되게 디테일하고 재밌네.
재밌어요.
타격감이 있어요.
지금.
좋아, 좋아.
야!
좋아, 좋아.
야!
Nice!
이거는 3on이야, 3on.
난 솔직히 말할까요? 지금 제가 너무 섹시했어요.
섹시했다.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진짜.
너무 세.
세, 세, 세.
너무 세.
세, 세, 세. 세, 볼!
너무 세.
세, 세, 세. 세, 볼!
너무 세.
세, 세, 세. 세, 볼!
오비 아닙니까?
방향성 봐. 아마 바뀌었을 거예요.
오비죠?
오비 났을 것 같아요.
아니요, 괜히 놀랐어요.
긴장하지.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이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럼 어떻게 톡 치라고?
아니, 아니, 왜 그리라고.
우리가 뭔데? 왜 그려?
진짜 왜 그러시냐고요.
왜 그러시냐고요, 진짜.
네, 진짜 잘하고 있어.
오,
쎄. 대박. 이걸 할 뻔했어.
오,
쎄. 대박. 대박.
저거!
이걸 할 뻔했어.
와, 씨.
와, 나 진짜 들어가는 줄 알았다.
야,
와, 나 진짜 들어가는 줄 알았어.
근데 사실은 저게 저 홀에 맞아서 망정이지 100% 오비였거든요.
깜짝 놀랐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 이제 뭐
그러니까 모든 인생과 골프는 운인 것 같습니다.
진짜 대박 날 뻔했으나
근데 우리 공 넣으면 되겠슈. 그렇게 넣을 거예요?
야, 짜세가 이게 안 나오네, 거기가.
아, 이거는 좀 아니지 않아요?
아니, 그렇게 안 하고 지금 목표 보고 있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야, 팀이 안 좋네.
네네네. 네.
지금 팀워크 안 좋네.
뒷팀 기다리고 있어요.
저도 그런 마음이에요.
약간 그 커플 바꾸는 건 없나요?
저희는 나갈 때 깍지 끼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깍지 끼고.
그 옛날에 저 프로레슬링 보면 나오죠.
아, 나이스.
그렇죠. 네. 깍지 끼고.
아, 나이스.
오, 나이스.
클럽 아니에요. 먼저 처리하실 거면
있는 그림 나와가지고.
나이스. 세타, 네타 마무리 파.
파. 나이스 파.
오, 버디.
그러니까 여기서 넣으면 버디.
나이스! 됐어. 오빠 기회가 있어. 기회가 있어. 우리 늦지 않았어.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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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나야?
와, 진짜 연인으로 최고다. 옆에서 저렇게 응원을.
오빠. 이거 못 내면 오늘 1일이야. 오케이, let's go. 못 내면 1일. 이기거나 사귀거나 이기거나 사귀거나 이기거나 사귀거나 둘 다 좋아.
이기거나 결혼하나 이기거나 사귀거나. 아!
축하해주세요. 오늘 1일이에요.
Congratulations.
빠바바밤.
자, 이제 또 아니다.
일부러 안 나타났어.
다음 누구야?
또 국주씨 여기. 국주씨. 아니, 국주씨 여기가 더 멀지 않아요?
어머니 미우새에서 봬요.
자, 이 정도인데
축하해. 아, 드디어 소원 풀었네.
아, 오늘부터 1일이네.
경환이 소원 풀으니까 좋아하는 거 봐, 얼굴.
그러니까.
야,
장가 가시네요.
국수 먹겠다.
야, 근데 이거 되게 디테일하다. 어우, 저렇게 많이 갈 줄 몰랐네.
마무리해주세요.
이러는 건가? 박자가 안
Nice in. 보기. 네.
이거 멀다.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마무리까지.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더블이네.
야, 근데 쉽지 않네.
어렵다.
이거 좀 어려워요.
Nice in. 더블.
더블이에요?
네, 더블입니다.
여성분들이 내가 못하는 걸 해낼 때 되게 매력을 느끼거든요. 좋아요, 봐봐.
와,
야, 좋아.
봤지? 네 여자 이렇게 멋있는 거 봤지?
페널티는 바로 업고 갈 거예요. 업고 갈 거예요.
업고 어딜 가요?
자, 오빠 올라가 봐. 내가 점프가 안 되니까.
됐다, 됐다.
코믹 멜로 액션 에로 맘에 드는 걸 찍으시죠. 지금부터
와, 진짜?
와! 오!
좋아!
야, 여기 너무 좋다.
그러니까요.
와, 이게 뭐야? 왜 이래? 어? 아, 왜 이래? 아, 잠깐만, 왜 이래?
왕 하면 떠오르시는
이병헌 선배님! 어머, 지금 눈에 힘주셨어. 어디.
빛난다, 빛나.
빛나, 빛나. 와. 누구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